사고 처리부터 하라며 응급 환자를 이송하던 구급차를 막아 세운 택시기사 최모 삼십일 씨에게 이십이일 검찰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다. 영장에 적시된 최 씨의 혐의는 특수폭행 고의사고, 업무방해 등이다. 강동경찰서 관계자는 그동안 블랙박스 영상에 대한 도로교통공단 분석, 관련자 진술, 여죄 수사 등을 진행했다며 사안이 중대하고 도망의 염려가 있어 구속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다. 경찰은 최 씨의 기타 혐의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다. 지난 유월 팔일 최 씨는 서울 강동구 지하철 오 호선 구덕역 인근 도로에서 구급차와 접촉사고가 나자 사고 처리부터 하라며 구급차의 이동을 막았다. 당시 구급차 안에는 호흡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칠십구 세 폐암 사기 환자가 타고 있었다. 환자 가족들이 환자의 위중함을 호소하자 최 씨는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며 구급차 앞에 세운 택시를 움직이지 않았다. 십 분 뒤 다른 구급차가 도착해 환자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도착 다섯 시간 만에 끝내 사망했다. 사건 이후 유족들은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최 씨를 처벌해달라는 글을 올려 삼 일 만에 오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었다. 유족들은 최 씨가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고 말했다며 사고 당시 블랙박스 장면을 공개했다. 강동구의 한 택시업체에서 일한 최 씨는 사고 당시 입사한 지 삼 주차 기사였다. 사고 두 주 만인 지난달 이십이일 이 업체에서 퇴사했다. 당시 업체 측은 건강상 사유로 최 씨가 퇴직을 했다며 구급차 접촉사고와 관련해 경찰 수사가 벌어지는 줄은 몰랐다고 했다. 경찰은 최 씨에 대한 수사를 계속 이어갈 예정이다. 최 씨의 영장실질심사 기일은 이십이일 오후 늦게 결정될 예정이다.